임영웅 크리스마스 유튜브 라이브 7만 명 동시 접속 30만 뷰 육박. 임영웅이 크리스마스에 진행한 유튜브 라이브가 뜨거운 반응을 일으켰다. 7만 명이 동시 접속했으며 영상은 공개된 지 하루도 안 돼 30만 뷰를 육박했다. 역시 대세 임영웅이었다. 임영웅이 지난 12월 25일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서 진행한 임영웅 크리스마스 라이브가 7만 명이 넘는 동시 접속자와 동영상으로 공개된 지 하루도 안 돼 30만을 육박하는 조회수를 기록하며 임영웅의 인기를 입증했다. 이날 임영웅은 트리와 캔들, 풍선, 가랜드 등 크리스마스 분위기로 꾸며진 테이블에서 산타 복장을 하고 등장했다. 그는 팬들과 토크를 나눴고 신청곡을 받아 즉석으로 노래를 불러 분위기를 띄웠다. 1시간 정도 진행하려던 라이브 토크이지만 팬들과 소통하다 보니 시간은 훌쩍 지나갔다. 임영웅은 색색깔로 빛나는 크리스마스 케이크 촛불이 신기한 듯 아이처럼 즐거워했다. 라이브 방송의 마무리는 크리스마스 노래였다. 임영웅은 이 크리스마스 노래를 알긴 알지만 부르는 게 안 되더라. 그래도 크리스마스니까 2시간 전에 급하게 준비했다 이면서 크리스마스 팝송을 불렀다. 그는 A4 용지에 적은 가사를 보며 정성을 다해 노래했다. 노래 중간에 가사를 틀려 당황하긴 했지만 인간미가 넘치는 모습이었다. 팬들은 만나서 반가워요, 보고 싶었습니다. 행복한 하루가 될 것 같아요. 메리 크리스마스, 영웅님은 하늘에서 내려준 선물인가 봐요. 잊지 못할 크리스마스네요. 행복한 성탄이었습니다. 웅이 산타 덕분에 1시간 20분이 너무도 짧게 느껴졌어요. 오빠가 최고의 크리스마스 선물입니다. 사랑합니다. 등의 반응을 보였다. 임영웅 유튜브 핫이슈 차트 top5의 세 곡 진입 역시 대세. 미스터트롯 우승자 임영웅이 유튜브 핫이슈 차트에서 남다른 존재감을 뽐내고 있다. 12월 26일 한국 유튜브 뮤직 차트에 따르면 임영웅은 한국 유튜브 뮤직 핫이슈 차트 top5에 세 곡을 올리고 있다. 핫이슈 차트는 출시되자마자 인기를 끈 새로운 뮤직비디오들의 순위를 기록하는 차트다. 다만 여기서 말하는 뮤직비디오는 꼭 공식 뮤직비디오만 말하지는 않는다. 음악이 메인인 영상은 핫이슈 차트에 포함될 수 있다.
1위는 사랑의 콜센터에서 선보인 트랄랄라가 차지했고 사랑의 콜센터에서 선보인 또 다른 무대 날 울린 당신은 4위에 랭크됐다. 뽕숭아 학당에서 선보인 홍랑 무대는 5위를 차지했다. 화보에 이렇게 복수의 곡을 올려놓은 아티스트는 임영웅이 유일한 상황. 이러한 기록은 임영웅의 남다른 유튜브 인기를 실감하게 만든다. 임영웅은 사랑의 콜센터 35회에서 트랄랄라와 날 울린 당신을 불렀다. 지난 10일 방송된 TVCHSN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 이하 사랑의 콜센터 35회분은 닐슨코리아 기준 수도권 시청률 13.8%, 분당 최고 시청률 15%까지 치솟았다. 임영웅은 유튜브 커버곡 중 뜨거운 사랑을 받은 현상의 날 울린 당신으로 특유의 감성을 전했으며 유비의 숨겨진 명곡인 트랄랄라를 선곡, 코믹 연기까지 선보이는 열정을 불태우며 99점을 기록했다. 그리고 홍랑은 뽕숭아 학당 30회에서 불렀다. 지난 9일 방송된 TVCHSN 뽕숭아 학당 30회는 닐슨코리아 기준 수도권 시청률 12.6%, 분당 최고 시청률은 16%를 돌파하며 전 채널 동시간대 1위를 차지했다. 이날 방송에서 임영웅은 숨틀명으로 무명 생활을 함께한 친구이자 같이 미스터트롯에 출전했던 민수현의 홍랑을 불러 깊은 여운을 전했다. 임영웅 공중에 뜬 산타 보고 신기 오잉. 가수 임영웅의 신기해하는 표정이 포착됐다. 26일 미스터트롯 공식 인스타그램에는 우오잉. 산타 할아버지가 공중에 떠있어. 모든 게 신기한 웅이라는 글과 사진이 게재됐다. 공개된 사진에는 임영웅이 케이크를 들고 있다. 케이크에는 크리스마스를 맞이해 루돌프가 끄는 썰매를 탄 산타 할아버지의 장식이 달렸다. 이를 보는 임영웅이 신기한 듯한 표정을 짓고 있다. 신기해하는 표정의 임영웅은 변함없는 훈훈미로 팬들을 사로잡았다. 한편 임영웅은 TV조선 뽕숭아 학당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에 출연 중이야. 또한 최근 방송된 미스트롯 2분의 마스터로 활약 중이다. 올해 들어 정열의 임영웅룩 완성 패션 천재. 가수 임영웅이 크리스마스와 연말 시즌을 맞이해 탁월한 패션 능력을 선보였다. 임영웅은 지난 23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미리메리 크리스마스라는 글과 함께 사진 한 장을 게재했다. 사진에는 붉은색 슈트를 입은 모습이 담겨 있었다. 뿐만 아니라 니트까지 붉은색을 매치하며 특유의 소화력을 과시했다. 평상시에도 다양한 슈트룩으로 시선을 사로잡았던 그가 크리스마스와 연말 분위기까지 돋우는 패션 센스를 발휘한 것. 올해는 임영웅에게 인생에서 잊을 수 없는 해다.
지난 3월 종영한 TV조선 미스터 트롯을 통해 최고의 자리에 오르면 스타덤에 올랐다. 이후 이제 나만 믿어요 등의 히트곡을 비롯해 다양한 음반 활동 및 방송 활동을 펼치고 있다. 또한 CF까지 섭렵하면 인기를 제대로 실감하고 있다. 최근에는 미스트롯 2 봉숭아 학당 등에서 활약 중이다. 임영웅 신발 커스텀으로 금손 인증 못하는 게 뭐야. 임영웅이 신발 커스텀에 도전했다. 지난 24일 가수 임영웅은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임영웅 만드는 신발 커스텀이라는 제목의 영상을 게재했다. 영상 속 임영웅은 화반에 방문해 각종 형광 스프레이와 붓을 구매했다. 임영웅은 신발 DIY에 도전한다며 커스텀을 할 운동화에 꼼꼼히 마스킹 테이프를 붙였다. 임영웅은 일 쉬는 날 작업 공간 빌려서 하루 종일 이것만 하고 싶다. 작업하는 칼도 아티스트적인 칼을 하나 사야겠다 라고 말해 스태프의 웃음을 자아냈다. 이날 임영웅은 빨간색과 검은색 스프레이를 물 위에 뿌리고 천천히 신발을 담가 임영웅만의 감성이 가득한 신발을 탄생시켰다. 임영웅은 마스킹 테이프를 떼고 번진 부분을 면봉으로 수습하며 금손을 인증했다. 이후 코팅 스프레이를 뿌리고 마무리했고 완성된 모습을 공개해 구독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노래뿐만 아니라 손재주도 좋은 임영웅의 모습은 많은 팬들을 감탄케 했다. 임영웅은 블랙 에디션과 장민호에게 선물할 블루 블랙 콘셉트의 신발도 만들었다. 임영웅은 완벽하게 성공했다 라고 말하며 직접 만든 신발에 크게 만족했다. 영상 말미에는 임영웅의 신발을 선물받은 장민호의 후기가 담겼다. 장민호는 신발에 포장종이가 달라붙어서 떨어지지 않는 모습을 보며 장난하냐. 임영웅 가만두지 않겠어 라고 말하며 유쾌한 매력을 뽐냈다. 장민호는 정성스럽게 인증사진을 찍으며 임영웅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했다. 두 사람의 친형제 같은 케미는 팬들의 흐뭇한 엄마 미소를 자아냈다. 끝으로 임영웅은 형광노랑, 화이트와 블랙을 섞은 무늬도 만들며 장인 정신을 발휘했다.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는 그의 모습을 본 팬들은 못하는 게 없다. 손재주가 너무 좋다. 저 운동화 나도 갖고 싶다. 라는 댓글을 남겼다. 한편 임영웅은 지난 11월 4일 신곡 히로를 발매했다. 현재 TV조선 봉숭아학당과 미스트롯 2분에 출연 중이고 최근 JTBC 예능 뭉쳐야 찬다에 출연하며 큰 화제를 모은 바 있다.